안녕하세요. 동명여자고등학교 진로진학 상담교사 김옥숙입니다. 2020년 청소년 이노베이션 로드 축하드립니다. 은평진로센터와 협동조합청청, 도움사회적 협동조합이 함께하는 진로사업 기대가 큽니다. 저희는 2014년도부터 시작해서 은평대전 프로그램에 그러니까 올해로 7년째 사업에 참여하고 있는데요. 프로그램을 준비함에 있어서 교사협의체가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과 함께 회의를 하고 저희들의 의견이 그대로 반영이 되기 때문에 실질적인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우리 학생들 같은 경우 진학이라든지 진로에 대한 어려움이 있었고요. 또 은평구의 자원이 그렇게 많지가 않았는데 은평진로센터에서 너무나 열심히 해주셔가지고 우리 아이들이 소망이 생겼어요. 그 소망은 무엇이냐면은 나중에 본인들이 대학에 진학해서 자신들도 멘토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후배들에게 자신이 학업에 있어서 어려웠던 점들, 또 대학에 가니까 이러한 길이 열렸다고 하는 것들에 대해서 우리 후배들에게 그대로 전해주고 싶다는 꿈들을 저희들에게 많이 말할 때 저희가 이 사업에 대한 뿌듯함을 가지고 있습니다.